그 근처에서 이제 수단교를 나왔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무대에서 많은 마이데이하고 같이 설수 있다는 게 기분이 어, 굉장히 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지난 이틀 동안 과연 내가 울음을 참을 수 있을까? 눈물을 참을 수 있을까? 그것이 이제 광건이었거든요. 어, 근데 생각보다 지금 <laughs> 만약 이 기쁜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행복한가요? 진짜 그러면 된것 같아요 매미들아, 너네도 행복하니? 매미매미, 매미매 매미, 매미, 매미. 우리 메비데이들도 좀더고합니다 메비데이. 굉장히 우렁차네요. <laughs> 어 지난 1 0년을좀 돌아볼 수 있는 셀리스트였어요. 저희가 이 곡을, 곡들을 을 정할 때 그거 하나는 이제 좀 해보자 했거든요. 다 같이 지난 모든 타이 모든 앨범들의 타이틀곡들. 얼마나면 다 넣어보자. 지난 10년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자. 이렇게 또 셀리스트를 짰는데, 어떻게 느끼셨나요? 이렇게 돌아오면서 어떤 생각을 하는 듯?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도 하고, 굉장히 열심히 잘 살았던 것 같은데, 그렇게 느끼시나요? 그래서 10년 동안 뭐 다양한 일들이 있었죠. 근데 그 사이에서 결국 지금 이 순간 이 무대 위에서 우리 마이데하고 같이 뭐 돌아왔을때 아, 나 행복한 삶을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또 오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 들수 있게 해주셔서 그리고 한 사람을 또 우리 내네 사람을 그 여기 있는 많은 서로서로의 마이데이들 행복할 수 있게 해줘서 다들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우리 행복할 수 있게 오늘도 너무너무 행복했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걸어갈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건가요? 열심히 한번 아, 뭐 적당히 행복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이 웃고 이슨일 최대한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만약 힘든 날 있으면 최대한 적었으면 좋겠어요. 잘 먹고요, 잘 자고요, 잘 삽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목소리가> <목소리가> 네, 이렇게 네. 이따냈습니다 예, 저희 타이밍은 <목소리가> 정말 저희 이시스는 네, 이렇게 지금 오늘 10주년 공연이었지만 처음부터 지금까지 보시다시피 굉장히 유치한 사람들. 정말 순수하게 진짜 음악 좋아해서 이렇게 해 나가고 있는 그냥 여느 그냥 동네에 있는 청년들 중한 명. 근데 진짜 이런 사람들을 정말 뭔가 좀 그나마 좀 있어 보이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는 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 물론 우리도 열심히 했어요. 우리도 정말 열심히 했고, 여태까지 그 이번 세미스트 한번 쭉을 더 보면 와, 진짜 열심히 살았고 어떻게 이렇게 또 버릴 꼭 하나가 없나 싶을 정도로 어, 뭐 약간... 아니, 그런 진짜 자부심 있는 팀입니다 저는 그래서 어 약간 열심히 살아온 것과는 또 상관관계가 또 똑같진 않잖아요 무조건 열심히 산다고 잘 되는 건 아닐 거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저희를 만들어주는 건늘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금 이 10년 동안 해왔던 것들 뭐 뿐만 아니고 저는 진짜 앞으로 꽤나 길게 보고 있어요 뭐 최대한 숨이 뭐 붙어있는 날까지 뭔가 해볼 생각이 니다 그러니까 어 그때까지 저희한테 이렇게 준 정말 과분한 사람들 다 돌려드리려고 하니까 그때까지 차근차근 이 정리회가 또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저희 진짜 여러분들의 사랑 이렇게 많이 후원해주신 주실... 잠깐만 조용히 좀 해줄래? <laughs> 여러분들의 사랑 이렇게 진짜 뭐 고대고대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돌려주면서 살 생각이니까 앞으로도 지지구고 잘 살아가고 싶어요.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향에서의 콘텐츠가 네. 다 이렇게 끝 나고 있는데 어, 정말 어, 여기까지 오는 길이 어, 마냥 순탄하진 않았어요. 정말 어, 여기 있는 우리 분들 도우미 그리고 많이 되는 분들 그리고 정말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를 어, 정말 열심히 서포트해주고 있는 저희 스태프분들 어, 저희 앞에 계신 분들 다 어, 스튜디오 대 a 그리고 공연 다 저희랑 되게 오랫동안 함께 해왔는데 어, 그 시간 동안 정말 어, 많은 힘든 일들이 정말 어, 많았죠. 근데 잘 이렇게 버텨가지고 이렇게 이곳에 왔네요. 어, 진심으로 어, 여기 계신 모든 계셨다면, 저희에게 뭐 사랑과 관심을 뭐 이한 것들을 안 주셨다면 저희가 여기까지 절대 올수 없었을 거예요 아니, 없었어요 그래서 어, 뭐, 저희를 사실 저희는 처음부터 이렇게 뭐 다들 좀 좋지 않은 시선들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계서 뭐 밴드로 나왔다는 그런 에 대한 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미 다 알고 있었어서 그런 것들을 다 부정하기 응. 위해서 정말 좋은 곡을 쓰고 싶었고, 어, 정말 좋은 공연과 무대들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어, 모두가 아니라고 할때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우리를 믿어줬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어, 이 말이 우리 여기 있는 모두 다잘 해왔고, 잘... 할 거고 잘 해낼 거야. 그래서 여기 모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어, 저희와 함께 어, 이 세상 살이 같이 잘 버텨서 끝까지 어, 후회 없는 인생을 인생이 되도록 같이 어, 행복하게 어, 즐겁게 앞으로도 많은 사랑. 예쁜 추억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어, 축제는 뭐 끝이 아닙니까? 이제 또 다른 시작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어, 많은, 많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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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많이, 많이 <웃음> 사랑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히 받겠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돌아가시는 길까지 조심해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최대한 힘내세요. 최대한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고 해요. 아, 그리고 말로로 좀 전화도 하고 좀안 진짜 가고 왜냐면 우리를 만든 사람이 당신들이고 이 무대를 만든 사람이 당신들이에요. 알죠? 네. 알죠? 그래서 여러분, 한손 미니까, 자, 머리, 외우시죠? 아 잠깐만요. 네. 다 같이 막, 어, 제가, c o n g r a t u 하면 여러분, 난참 대단해로 이렇게 해주세 오케이, 그, Congratulations 내 내가 꿈이 안올라와 c o n g r a t u l a 난참 대단해. c o n g r a t u 하면 여러분들, 난참 대단해로. 우리가 컨프리트레이션을 하나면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같이 하는 겁니다. 아, 다 같이 하는 거야, 알았죠? 난, 그, 같 켜보고 있어 삼촌. 침구가 지금 다 보고 있어! 그걸 다 보고 있는데 다 보인다, 형님. 가 스스로 올해. 쓰다듬기도 해야 되나요? 비욘드 라이브, 어? 어, CGV, 진짜. 지금 다 보고 있어요, <laughs>